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남자 혼자 기준으로 아주 초보자일 경우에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설명서는 안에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천천히 보시고요. 나중에 묶을 때, 집어넣을 때 필요합니다. 예, 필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아, 요거는 이제 팩, 팩이랑 줄, 이제 땅에다 박을 때, 예, 땅에다 박을 때 팩이랑 줄이랑 여유 있게 들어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요거는 폴대가 뭐냐면은 앞쪽에 이렇게 세울 수가 있거든요. 세울 때 쓰는 폴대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것도, 요것도 해서 빼놓을게요. 요거는 이제 이너 텐트 방 맨 마지막에 할 거예요. 요것도 빼놓고, 그거는 이제 위에다 씌우는 거. 요것도 방 하기 전에 할게요. 방 하기 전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너 텐트 밑에다가 깔아주는 방수포 역할을 해주는 애예요. 바닥에서 올라온 습기 차단해주는 애. 요런 데크에다 하실 때는 하세요. 그냥 그냥 아, 네. 무조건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오늘 안 할게요. 요거는 네. 예, 요거는 네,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예. 네, 한번 한번 해볼게요. 그냥 한번 해보시죠. 뭐 같이 해보면 다 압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예, 저, 지금 이 상태에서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몰라요. 네. 몰라도 그냥 펴놓고, 아까 전에 뒷문은 앞뒤 대칭형 구조거든요. 근데 뒤쪽은 얘가 한 장이고 앞쪽에 이게 펴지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건 두 장으로 돼 있어요. 앞쪽이 좀 더 두껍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은 펴볼게요, 한번. 이렇게 해서 다리를 바깥쪽으로. 아니, 아니요, 그거 아니고, 예, 아, 여기 네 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네. 음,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하더라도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끝나요. 자, 이렇게 했는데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냐? 지금 여기 짧은 거 있는 데는 중간이에요, 중간. 예, 그쵸. 얘네들은 중간이에요. 여기 짧은 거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가 앞이든 거기가 앞이든 두 쪽은 한쪽이 앞쪽인데 여기가 앞이에요. 여기가 두 장으로 돼 있어요, 이게. 아. 거기 보시면 그거 한 장이에요. 그죠? 한 장이죠. 얘는 두 장이에요. 그럼 얘가 앞인 거예요. 일단 앞은 구분을 했어요. 그러면 순서가 뭐냐면은 관절을 얘도 뺄 수가 있지만 안쪽부터 빼자고요. 그냥 안쪽부터 이렇게. 안쪽부터 빼면 이렇게 딱 빼면은 딸깍하고 소리가 나요. 예, 그렇게 쭉 빼봐요. 예, 예, 딸깍 소리 나죠. 제가 한번 해볼까요? 어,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딸깍. 제가 해볼까요? 힘으로 이렇게 안 해도, 음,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윗부분을 다 뺐어요. 네. 그러면 다리 부분을 뺄게요, 이제. 이렇게. 어, 예, 그렇게 쭉 빼면 딸깍 할 때까지만 빼주세요. 예, 제가 여기 잡을게요. 딱 이렇게 딸깍. 네. 그럼 다 폈어요. 그럼 다 핀 거예요. 이렇게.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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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텐트가 근데 기본적인 모양을 잡았으니까 이렇게 한번, 우리는 뒤쪽을 저쪽으로 놓겠다. 그러면 뒤쪽을 이렇게 모양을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돌리세요.
자, 우리는 이렇게 모양을 잡겠다. 여기를 입구를 두고 저기를 뒤로 하겠다.
아, 여기가 있고요?
예, 거, 아까 거기 두 장 아니었나요? 예, 거기에 두 장이었으니까 거기를 입구로 쓰겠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요. 이제, 이제 해야 될 게 뒤를 기준으로 팩을 먼저 박으세요. 아까 제가 드렸던 팩 있잖아요. 먼저 여기다 고정을 먼저 하시고요. 여기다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요 줄이 팽팽해지게끔, 이렇게 팽팽해지게끔 여기다 고정을 하세요.
근데 이거, 이거는 그 이거 못 박지 않아요? 데크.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드린 거 있잖아요.
아, 아 그걸로?
아, 그걸로. 그걸로 해서 박으시고 팽팽하게 유지가 돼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예, 팽팽하게 유지가 돼서 팩을 박으세요. 예, 이렇게. 예, 그렇게 걸어도 되고요. 예, 그거는 뭐 크게 문제 안 되세요. 예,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옆문을 쓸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아마 근데 지금 날씨 추워서 아마 막고 쓰실 거예요. 여기 고정했으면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팽팽해지게 네. 마지막으로 박아주시면 돼요. 기준은 뒤를 잡으세요. 왜냐면은 뒤는 공간을 많이 안 쓸 건데 앞을 공간을 많이 쓸 거거든요. 그래서 뒤에 먼저 고정을 한 다음에 앞으로 와서 최대한 뒤로 붙여서 떼시면 이제 얘네들 앞으로 이렇게 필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거는 이제 그렇게 기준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루프를 한번 쳐볼게요. 아니요, 바깥에, 바깥에다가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뒤 대칭형 구조거든요.
네.
그래서 루프가 어디가 앞이다 어디가 뒤다가 없어요.
아.
예. 그래서 요거를 갖다 고리를 갖다가 여기, 여기 밑에다 걸어주시고, 예, 됐고, 이제 요 끝에 줄을 잡고요. 줄을 잡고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줄을 잡고 이렇게 쭉 넘기시면 되세요. 잠깐만요. 이쪽을 좀,
아, 덮어야 돼.
예, 이렇게 덮어야 돼요. 그 안에 들어가서 설명 다 드릴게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루프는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결로 때문에 치는 겁니다. 안에는 따뜻하고 밖에는 추운데 공기층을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열 때는요, 이렇게 자크를 잡고 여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여는 게 오히려 더 안 찝혀요.
네.
안 찝히기 때문에 그냥 원단을 잡고 여세요. 되게 성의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처음에 시작만 이렇게 해주시고 원단을 잡고 이렇게 열어주는 게 오히려 안 찝히고 좋아요. 그래서 고정은 아, 아 고정하기 전에 요거 한번 이렇게 세워도 되고요. 아까 그 볼 때 이렇게 세워도 되고, 한 번 더 피고 싶다 그럼 요걸 풀으세요. 자크.
아.
아, 더, 더 길게.
그러면 이만큼 빼가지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만큼까지. 그러니까 폴대를 가운데다 하시고 얘네들 나무에다 묶든 아니면 땅으로 가든 그런 식으로. 왜냐면 이걸 폴대 끝에다 하면 안, 가운데가 출렁출렁 거려요. 그러니까 폴대는 가운데 하세요. 근데 거기에 구멍 있죠? 예, 거기다 끼시면 되세요.
이거 맞나요?
네네, 맞습니다. 아니요, 그 끝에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가 가만히 안 서 있겠죠. 그러면 아까 줄 하나 빼가지고 줄 걸어서 땅에다 고정해 주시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 서 있을 거니까 하시겠죠? 하얀 줄 아까 그거 많이 들어있던 거예요.
이따 한번 가서 해보자.
근데 요거는 아마 지금 안 하실 거예요. 너무 추워서.
아, 그쵸. 네, 이거는
예.
막고 있어야 돼.
<laughs> 여름에 많이 하실 거예요.
주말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접으실 때는요, 혼자 접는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주, 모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말다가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쳐주세요. 이렇게. 그냥, 그냥 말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가운데 뚱뚱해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쳐주시고 이렇게. 지금 이제 루프를 쳐가지고 상관이 없는데 루프를 만약에 안 친 상태에서 이렇게 말게 되면은 나중에 빗물이 오면 비가 여기 고이겠죠. 그럼 무거워지겠죠.
아, 네.
그럼 처질 겁니다.
네.
그래서 비가 오게 되면은 일단 조금 이따 할게요. 어, 그쵸, 그쵸. 거기 열어, 좀 열어주세요. 비가 오게 되면은 이 바깥 것도요, 이렇게 안쪽에서 마세요.
좀 따뜻하네요.
그럼요. 그 바람만 막아줘도 이렇게 안쪽에서 막아주면은 이제 비 고이는 것도 이렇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뭐 뭐가 있...
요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비 오게 되면 이 바깥에 것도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은 빗물이 고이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으세요.
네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지금 이렇게 펄렁펄렁 거리는 거는요, 지금 그리고 많이 떠 보이잖아요.
네네네.
얘네들이 느슨해서 그래요. 얘네들이 느슨하면 얘가 떠요. 이렇게 모여버리면 가운데 이렇게 떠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끝에까지 가면은 얘네가 가라앉고요. 나중에 이너 텐트를 치게 되면 팩을 또 두 개를 박을 겁니다.
아.
거기다 같이 걸어주시면 되세요.
근데 이거 얼- 요것만 치면은 이런 데는 안 박아.
잠시만요. 고, 그거는 이제 안에 거. 얘, 얘네들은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요거랑 요, 고정을 이렇게 해야, 해야 됩니다. 바깥쪽에서. 아, 뒤에 여기 고, 고정한 데가 여기 있어요. 요거.
아, 여, 요거, 요거.
아, 이거를 따로 이렇게 빼서 또 줄.
요거, 요거.
팩을 팩을 박아야 돼.
아니요, 그 팩. 아까, 아까 그 팩.
아, 그걸로? 아.
예, 예, 맞습니다. 거기다 고정을 하라는 이유가 이너 텐트도 거, 여기다 또 걸어야 돼요. 그래서 어차피 여기다 팩을 또 박을 거예요.
그럼 이,
근데 보통 여기서 기준을 잡아놓으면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줄은. 예. 하늘도 볼 수 있고, 이거를 닫아놓으면은 안에 물방울이 아마 엄청나게 낄 거예요. 뜨거운 공기를 좀 빼준다는 역할을 하시면 생각하시면 되고, 랜턴은 여기다 걸면 되고요, 랜턴. 그 다음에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 옆문을 쓰셔도 상관없어요. 창문으로 쓰셔도 되고, 이렇게 하면 창문, 이렇게 하면 창문이고, 네.
저, 저쪽만 열면,
이쪽에서 아예 다 그냥
아.
문 열면,
이렇게 하면 이제 옆문.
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예, 그쵸.
여름에는 이렇게 딱 그냥 해놓고 하면 되게 좋겠네요.
예, 여름에는 아마 거의 오픈하고 쓰실 거예요. 그리고 나는 뚫뚫뚫 말아서 여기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네.
여기다 담아, 다, 담아 놓으셔도 됩니다.
아, 그걸 넣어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방은 어렵지 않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저쪽에 팩 아까 박은 데 있잖아요.
아, 그걸 같이 이거를.
거기다 같이 걸어주시면 돼요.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아까 전에 거기다 이제 팩 박을 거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말씀하신 거죠?
요거 지금 안 박혀 있으니까 요거 빼고 할게요.
네네네.
예, 어렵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거 접혀있던 대로 이렇게 놔둘게요. 이너 텐트 기준은요, 네. 오른쪽 밑에가 코베아 마크가 있어야 돼요. 예, 한번 코베아 마크를 찾아서 들어가 볼게요. 코베아 마크가 여기 이렇게 있네요.
아, 그, 거기 오른쪽에.
요게 오른쪽 밑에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들어갈게요.
코베아가 여기.
응, 코베아가 오른쪽 밑에여서 일단은 바닥 이 안쪽부터 걸어야 돼요. 지금 밑에 쪽에 거기 똑딱이 하나 있죠. 거기 예, 하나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밟으시면 안 되세요. 똑딱이 걸고 안쪽에 요, 요쪽에 보면은 여기 예, 고리가 그 자리에 다 있어요. 네, 안, 최대한 안 밟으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아까 팩을 박았으면은 거기다가 요거 여기 걸어주시고요. 예, 아까 팩 박은 데다가 예, 예, 거기다 같이 걸어주시면 됩니다.
랜턴하고 같이 거는.
랜턴이랑 같이 걸면 됩니다. 안에도 있어요. 안에도 요, 요 지점에 보시면은 안에 보시면 이제 랜턴 거는 데가 또 있습니다. 또 지금은 좀 작게 느껴지시는데 이게 팩으로 해가지고 사방으로 텐션을 딱 유지하게 되면 방은 상당히 넓게 나올 겁니다. 어디가? 아, 얘가 당겨줘야 돼요. 지금 이게 바닥에 안 가라앉으면 뭔가 지금 밸런스가 안 맞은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겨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팽팽하게 당겨져요. 딱 모양이, 집 모양이 이쁘게 당겨집니다. 그러니까는 기준은 밖에 먼저 팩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네 군데랑 여기까지 여섯 군데를 먼저 받고 안에 걸 하셔야 돼요.
아, 네네.
그러면은 팽팽하게 유지가 돼요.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게, 뭐 얘네들은 숨구멍이니까 이게 열어놓으시, 그러니까 열어놓으시면은 물방울, 실내 물방울 맺히는 걸 훨씬 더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 자체는 텐트가 대칭형 구조긴 하지만은 뒤쪽에만 걸 수가 있어요. 앞쪽으로는 못 걸기 때문에 그 앞을 찾아주셔야 돼요. 아까 전에 찾으실 수 있으시죠? 네, 두 겹인 데가 앞쪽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너 텐트는 코베아 마크가 오른쪽 하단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다 하나씩 다 빼야 돼요. 이제 역순으로. 아, 자크, 자크는 한 삼분의 일만 닫으세요.
잠근 채로.
아, 삼분의 일만 여, 열어놓으세요. 왜냐면 안에 에어가 되게 안 빠져요. 어렵지 않게 하시겠죠?